안녕하세요, 놀부입니다. 오늘 제천 작성산을 오르기 위해서 치유의 숲 앞에 있는 갑오고개에 왔습니다. 높이는 팔백사십팔 미터로 제천시 금성면에 위치하고 있으며 무암사를 사이에 두고 동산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까치성산으로 불렀는데 일제가 까치 작자를 사용해서 작성산으로 표기했다고 합니다. 정상에는 까치산 정상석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육산이지만 정상부와 쇠뿔바위, 배바위 같은 재미있는 암릉 구간도 있습니다. 고요함이 넘치는 눈부신 푸른 숲, 제천 작성산을 올라보겠습니다. 오늘 산행 코스입니다. 갑오고개를 출발해서 동산까지 이십 분 정도 올라갑니다. 이곳에서 쇠목재로 내려와서 까치산까지는 한 시간 정도 소요되었고, 까치산과 작성산은 이백 미터 거리에 있습니다. 정상에서 무암사 방향으로 진행해서 경사가 있는 내리막길을 따라 쇠뿔봉까지 한 시간 이십 분이 걸렸고, 쇠뿔봉에서 내려와 무암사를 둘러보고 무암사에서 오토 캠핑장을 지나 성내리까지는 삼십 분이 소요되었습니다. 전체적인 이동 거리는 약 십 킬로미터였습니다. 시간적인 여유가 있으면 무암사에서 다시 남근석으로 올라 상봉에서 누워있는 남근석과 작은 동산과 외설봉을 지나 교리로 하산하는 약 십육 킬로미터의 코스를 추천합니다. 그동안 작성산을 포함해서 쇠뿔바위와 두 곳의 남근석, 장군봉과 상봉, 외설봉을 포함해서 동산과 작은 동산 전체를 돌아보려고 여러가지 궁리를 해봤는데요. 이곳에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효율적으로 코스 잡기가 쉽지 않습니다. 갑오고개에서 시작하는 것은 처음인데요. 이곳을 출발해서 여덟 시간 삼십 분 전후면 모든 곳을 돌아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일행 중에는 무암사와 장군봉은 들리지 않았지만 작은 동산을 넘어서 교리까지 여섯 시간 삼십 분 만에 완주한 분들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다음에는 욕심을 내보려고 합니다. 동산은 금수산과 맥을 같이 하고 있죠. 비록 금수산에 가려져 있지만 화강암으로 이루어진 암릉지대가 많아서 산행하는 재미도 있고 또 충주호를 배경으로 하는 조망도 좋습니다. 특히 이곳의 남근석이 유명해서 최근에는 많은 분들이 찾고 계십니다. 동산에서 새목재까지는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이곳에서 무암사로 내려갈 수도 있고 새목재에서 정상까지는 사십 분 정도 걸리는데 이십 분가량 오르막이 이어지다가 그 후부터는 능선을 걷게 됩니다.
급경사 구간이 시작되면서 이곳저곳 볼거리가 나타납니다. 정말 대단한 생명력이죠. 이곳부터 보이는 암릉들은 아마도 배바위 암장까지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규모가 보기보다 상당히 큽니다. 짧은 밧줄 구간을 지나면 드디어 소의 뿔을 닮은 소뿔바위를 만나게 됩니다.
쇠뿔바위에서 오 분 정도 내려가면 새목재에서 내려오는 길과 만나게 되죠. 이곳으로 흐르는 계곡을 무암계곡이라고 하는데 금수산에서 이어진다고 합니다. 그리고 앉아있는 부처님 형상의 무암암을 찾아보았는데요. 사실 절에 붙어있는 안내 글에는 바위 뒤쪽으로 안개가 끼어야 보인다고 해서 아쉽게 그냥 내려오다가 앞쪽에 있는 작은 언덕에 올라가 보니까 선명한 무암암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초록숲을 나오면서 작성산 산행을 안전하게 마무리합니다.